네, 안녕하세요. 힘찬병원 이정훈.
윤기성.
김태현입니다.
생활하다가 보면 여기저기 아픈 관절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손상이 흔하고 관심이 많이 되고 있는 치료의 대상으로서 무릎에 있는 반월상 연골, 연골판에 대해서 오늘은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의 해부학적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뼈가 있죠. 위에 뼈, 아래 뼈, 요 뼈와 뼈 사이에 연골이 덮여져 있습니다. 그 사이에 쿠션 역할을 해주는 반월상 연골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위에 거랑 아래 거 사이에 이렇게 있거든요. 예, 반월상 연골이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 이제 내측이 있고 외측이 있는데 이 가운데에 있는 부위, 붙어 있는 부위를 빼고 보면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가지고 반월상 연골이라고 하고, 어르신들이 뭐 제일 알아듣기 쉬운 말로는 도가니라고 그러잖아요.
네.
예.
반월상 연골판 파열이 있다고 할 때 나이 드신 분만 오는 건 아니고 젊은 나이에서도 외상으로 해서 또 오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문제가 되는 게 크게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지금 얘기한 것처럼 외상에 의해서 찢어지는 경우, 무릎이 뒤틀린다거나 꺾이거나 이럴 때 중간에 있는 게 찢어지는 거고요.
네.
하나는 퇴행성 변화로 찢어지는 거죠. 결국에 마모, 반복된 거에 의해서 마모에 의해서 그 부위가 찢어지는데, 문제가 뭐냐면 위에 뼈하고 아래 뼈하고 움직일 때 이 사이에 찢어진 게 걸리거나 접히거나 잡아 당겨지면서 통증이 생깁니다.
네. 우리 교과서에서 봤을 때는 이 맥머레이 검사라는 검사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맥머레이 검사는 조금 이 신뢰도가 좀 떨어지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거보다는 저는 이제 이 관절선을 눌러봐가지고 이 연골판이 있는 위치를 직접적으로 눌러봤을 때, 예, 압통이라고 그러죠.
압통이라고 그러죠? 네.
그래서 눌렀을 때 아픈 게 있나, 이거를 제일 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거를 확진하는 거는 뭘로 할까요?
검사는 사실 우리가 엑스레이에서는 연골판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이제 엑스레이는 이제 뼈 위주로 나오는 검사다 보니까 이 위에 뼈하고 아래 뼈 사이가 이렇게 좀 붕 떠 있는, 그러니까 빈 공간으로 보이는데 사실은 거기에 이제 연골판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엑스레이에서는 연골판이 찢었는지 이런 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검사는 주로 MRI를 하게 되죠.
MRI를 하고 의사가 진찰을 해서 그런 걸 확인을 하고, 환자분이 딱 자각하는 이벤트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건 무슨 말이냐면 어느 순간 내가 갑자기 횡단보도에서 걸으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뒤에서 뭐가 똑 하는 느낌이 났어. 아니면 버스를 잡으려고 확 뛰려는데 뒤에서 뭐가 똑 소리가 났어요. 그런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반월상 연골에 있는 부위에서 특히 여기 제일 약한 부위가 또 끊어집니다. 끊어서 이렇게 끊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위에 뼈에 있는 연골이랑 아래 뼈에 있는 연골이 직접 부딪히는 거죠. 그러면서 통증이 유발되고 갈라지고 깨지고 닳고 그런 증상들이 생기는 게 가장 큰 반월상 연골의 손상인 경우에 그런 증상들이 있으면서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되는 과정이 되죠.
그러면 뭐 예방이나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할까요? 이런 게?
그나마 좀 도움이 되는 거는 가끔씩 이제 연골 주사 같은 거를 맞는 정도? 좋은, 예, 윤활유 역할을 좀 해주니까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좀 들고.
안에 윤활유 역할을 좀 해주니까 그런 걸 하니까 할 수도 있고, 예. 제일 중요한 게 체중이 늘지 않도록 체중 관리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항상 어떤 운동을 하거나 움직이기 전에 사전 운동을 좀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연골판이 파열이 됐을 때 이제 치료 방법을 다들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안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예. 연골판이 파열이 됐다고 수술을 다 하는 건 아니고요. 이 연골판을 가장 이상적인 거는 파열이 됐을 때 자기네들끼리 딱 아물어서 붙을 수 있으면 좋아요. 근데 이게 안 되는 이유는 우리가 항상 아물거나 이러려면 피가 가야 됩니다. 혈관이 가서 피가 나을 수 있는 그런 세포들과 에너지를 공급해 줘야 되는데, 이 중에서 3분의 1만 혈관이 가고 3분의 2에 해당되는 데는 혈관이 가지 않기 때문에 혈관이 가지 않는 부위는 찢어지거나 손상을 받으면 그거는 붙지 않고 계속 찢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런 부위는 우리가 이제 절제를 하거나 정리를 해줍니다.
그럼 연골 자체를 뭐 치환하는 수술이나 이런 건 없고 꼬매거나 절제하는 수술만 하는 건가요?
연골판을 우리가 수술하는 방법이 크게 보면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절제술이 있고요. 하나는 이제 봉합술, 꼬매는 수술이 있고, 하나는 이식술이 있긴 합니다. 이식술을 하게 되는 경우는 연골판 절제술을 한번 하신 분이 증상이 좋아지시면 이제 그냥 그대로 지내시기도 하는데, 결국에는 연골판이 없으면 관절염이 빨리 오게 돼요. 이 쿠션 역할을 해주는 게 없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관절염이 좀 빨리 오게 되는 거를 막기 위해서 젊은 나이에 이 절제술을 하신 분들, 뭐 20, 30대 때 절제술을 했다든지 그런 분들은 우리가 한 30, 40대 때 이 이식술을 좀 고려를 해봅니다.
쿠션이 없어지니까. 예.
50세가 넘어가서 이식술을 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다고 교과서적으로는 좀 돼 있는 것 같고, 절제술을 이제 하신 분들 중에 이 이식술을 고려해 볼 수 있는 분들, 약간 좀 젊은 분들 위주로 이제 고려를 해보고 이식술을 또 하는 경우도 있죠.
많은 환자분들이 연골이 조금 손상이 됐다 했을 때 수술적인 치료 말고 사실 비수술적인 치료를 많이 좀 기대하실 텐데,
예. 저는 연골판 파열 중에 수술하는 경우는 한 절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예, 절반도 안 되는 거고, 급성기로 왔을 때에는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마모에 의해서 되는 경우는 우리가 들어가서 제거를 해주는 게 다른 부위에도 이미 다 손상이 있는 경우에는 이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뭐 주사나 약이나 그 다음에 생활 습관을 변화시키거나 이런 것들이 더 효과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파열이 있다 하더라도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는 절반 이하인 경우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럼 노인분들은 약간 마이너 트라우마로 많이 오시긴 하는데 젊은 분들은 경험상 임상에서 봤을 때 어떤 스포츠를 하다가 많이 손상돼서 오시는지.
주로 제 개인적인 경험은 이제 구기 종목들, 이 뭐 축구라든지 뭐 야구라든지 뭐 그런 구기 종목들은 결국에 공을 막 쫓아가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방향을 갑자기 전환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스키나 스노우보드 같이 이렇게 무릎에 좀 압력이 많이, 많이 가해지는 것들, 그런 거 운동을 하다 보면은 연골판 손상만 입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십자인대가 같이 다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 십자인대 수술이랑 같이 연골판 수술을 하면은 또 결과가 또 좋은 걸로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젊은 환자들이 외상으로 이렇게 다친 경우에는 최대한 조금 봉합을 해보려고 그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젊은 환자들 같은 경우는 봉합 시점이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게 언제 다쳤는지 꼭 물어보고 그 다친 시점으로부터 최대한 사실 빨리 수술을 해줘야 봉합을 했을 때 붙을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훨씬 더 높아지죠.
예, 그래서 이 젊으신 분들이 연골판이 찢어졌다 그러면은 최대한 빨리 수술을 할 수 있는 병원에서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연골판이 가장 약한 외력이라고 얘기를 하면 이렇게 비트는 거거든요. 트위스트에 의한 그런 손상이 가장 잘 찢어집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앞뒤로 움직여가지고 찢어질 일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트위스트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무릎을 과굴곡할 때 이렇게 무릎을 많이 구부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체중이 이쪽에 넓은 면으로 바닥에 닿는 게 아니라 이 작은 부위가 뒤에 부분을 선택적으로 강하게 눌러주면서 이렇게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비틀어 버리면 요때 그 부위에 연골판이 찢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평소 걸었다가 찢어지는 경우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너무 노인들 같은 경우에 뒤에 있는 찢어지는 거고, 일상적으로는 근데 앉았다 일어나거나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비틀 때, 그럴 때 가장 그런 외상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따가 그러면 끝나고 명함 좀 주시면 제가 조기축구에 나가고 있거든요.
네.
회원들한테 좀 드려야 할 것 같네요.
<laughs> 네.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